지금 언론 뉴스 기사에 이게 떴어요. 벌써 난리가 아닌데 SBS 뉴스로 떴고 지금 슈퍼사이클이 계속된다 뭐 이러면서 제가 했는데, 이 황당한 지금 논리, 지금 부동산 폭등명이냐 이런 싸움을 하는 것처럼 지금 해갖고, 제가 이제는 저희 동문에 있는 교수님이 올렸는데 교수님이 <laughs> 올리지 말라고 자제하라고 카톡이 올라왔어요. 제가 박사학위 자체를 못 받을 것 같아. 보니까 너무 나대갖고 저를 싫어하는 사람도 많고 그냥 수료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되게 상황이 우리 입장에서는 황당한 사람들이에요, 진짜. 뭐가 어떻게 저런 것처럼. 제일 황당한 게 뭔지 아세요? 제일 황당한 게 오늘 글로벌 리스크 워치가 뉴스가 왔습니다. 지금 교수나 전문가나 이런 분들보다 글로벌 리스크가 올라왔는데 이 사람들 얘기를 들으면 마치 대단할 것 같은데 여기 보세요, 내용. 뭐가 올라왔냐? 그러니까 이게 무섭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자산가격 폭락한다고 세계적으로 지금 리스크 요인이 영향력이 절대적이라고 지금 이게 글로벌 주요 리스크로 올라왔어요. 뭐? 자산가격 폭락. 근데 지금 SBS하고 SBS 방송에서 저 서울대 도시 그 교수님하고 저렇게 저지라, 저 어떻게 하는데 욕을 못하겠고, 피해자가 이게 그래서 국제금융센터 계속 가입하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중동 사태가 3위입니다. 경기 침체 자산가격 조정인데 지금 상황이 이런데 이게 지금 10월 달 거 조사하니까 다음 달 게 나오겠죠. 한 번에 한 달에 한 번씩 올라오니까. 글로벌 리스크 위치 지금 세계적으로 자산가격 폭락 사태가 지금 경기 침체 폭락 사태 1, 2위인데 지금 SBS 방송은 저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부동산이 안 팔린다는 얘기예요. 내가 볼 때 이게 나오는 얘기 전체가 기만이고, 여러분 국제금융센터 가입하셔놔야 됩니다. 그리고 이메일로 뉴스가 와요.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IMF 대비한 데서 만든 센터라 기관만 근데 나중에 정보가 공유돼 갖고 여기 가입들을 하세요. 지금 자산시장 폭락이 지금 주요 위제인데 중동이 3위입니다. 근데 저 상황에서 외국 유학, 서울대 교수님 자기 다 좋다 이거예요. 근데 무슨 근거냐고. 부동산 경제론 상식을 들고 와갖고 하는 게 그게 일반 근거가 돼요?
그 부동산 경제론이라는 책이 있어요. 거기 나오는 기초 그건데 그걸 가지고 그냥 회원 가입하면 뉴스, 이메일 넣고 회원 가입하면 뉴스가 다 속보가 다 옵니다. 생존 필수 요건이 국제금융센터 가입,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카톡에 보면 신용평가사가 있어요. 거기에 신용평가사들, 한국기업평가, 한국 나이스 신용평가, 뭐 한국신용평가 이런 데를 카카오 채널 그거를 가입을 하세요. 그러면 카톡에서 뉴스가 전달이 됩니다. 예, 사이트 시청에 레터 신청하고, 아, 졸업 못할 것 같아요. 찍혀갖고 완전히 수료로 끝날 것 같아요. 아까 올렸는데 싫어하더라고 교수님이. 그래서 경희대학교 난 졸업 못할 것 같아. 지금 올렸는데 학과 내용만 올리라고 700선이 말이 안 되는 얘기했더니 이런 식으로 여기 한국기업평가 뭐 더 이상 이렇게 올리긴 그런데 한국 뭐 신용평가 이런 식으로 채널에 가입 신청을 하면은 자료가 실시간으로 옵니다. 뭐 저축은행 재무자료 체급 등급 공시해갖고 그대로 와요. 그러니까 예전처럼 무슨 뭐 그럴 이유가 없어요. 없고, 그리고 그런 이야기를 공유하고 싶은 겁니다. 상당히 불편해하고 업계 관계자나 이런 사람들이 많아서 새로운 정보도 주고 싶고 그런데 되게 싫어하더라고. 나대는 것 같고, 이게 이제는 한국 신용평가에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채널을 등록을 해 놓으세요. 그러면 한 달 지나면 못 보거든요. 자료가 채널에서 옵니다. 이런 식으로 다운받으시면 돼요. 그냥 오는구나. 중요할 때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 질문하고 답변하고 그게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오늘 저축은행 5개 잘못하면 퇴출될 수 있다고. 아니 되게 황당하다니까. 내년에 폭등장 온다고. 지금 이게 아니 문제가 이쪽 업계에서는 자료를 다 여러분도 같이 알겠지만 기관 자료를 서로 다 공유를 합니다. 지금 자산가격 폭락한 이게 중동 사태가 3위예요. 자산가격 폭락이 1위입니다. 지금 리스크가 경기 침체하고. 아니 뭐 내가 뭐 박사학위 뭐 없어도 내가 이쪽 분야에 공부하려고 한 거지만 이건 진짜 이거 기만 아니냐 이런 식으로 동영상 올렸더니 올리지 말라고. 심각한 상황이 올 거라고. 폭등장 온다고. 오늘 유럽에서 중국 관세를 25% 올렸어요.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원래 기관만 공유했던 거고 저는 그분 제자들이 <laughs> 환경대학원 출신 박사님들 오셔갖고 저희 수학 교수님들이세요. 그때도 누가 와서 한번 내가 뭐라 그런 적이 있었거든? 상당히 지금 안 좋습니다. 근데 내가 볼 때 그 사람 그런 식으로 자신들 하는 게 좀 마음에 안 들고도, 아니 나 학교에서 돈 내고 내가 공부하러 왔지, 내가 누구 알지 못하는 사람들 따까리 하러 간 건 아니잖아, 경희대. 어? 상당히 지금 그쪽 안 좋은 것 같아. 점점 정책 학회 발표하는데 <laughs> 황당해갖고 내가 집값 폭등한다고 막 무슨 도시정책 뭐 이런데 부동산 폭등하는데 목숨 걸었나? 어? 서울대까지 가갖고 서울대 정도면 이해가 안 가고, 그리고 그걸 학생들이 보면서 아니 올바른 정보만 공유하면 되지 무슨 상관이야, 어떻게 하든 당신들이 뭐든. 한명한골 안 좋아요, 외래 교수인데. 그러니까 상당히 스트레스를 받아 가갖고, 아니 씨발 이게 어? 아니 자기들 이거 기관에 있으면 이거 대부분 보잖아. 뉴스에 자기 이메일 오잖아. 이 상황에서 지금 발생 가능성 1위야. 자산가격 폭락, 경기 침체, 영향력 갑 of 갑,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 아, 볼 거 아니야 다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SBS 오늘 방송하고 내용 오늘 도배거든요. 아, 언론 영향력이 어마어마하네. 아, 유가 80불 이상 진행된 지 얼마인데 어떻게 뭐가 돼. 아우 난 진짜. 그거 말고도 앞으로 지금 어떤 문제가 있고 그거에 대해서 하는데 전부 해외에 있는 거 베껴놔 쓰고, 아우 짜증나더라고. 지금 이게 고양이 노트라고 그래갖고 아까 제가 했는데 전부 언론에서 지금 도배가 돼가고 있습니다. 지금 도배하고 무서운 상황, 내년 집값 무서운 상황. 무슨 무서운 상황이 옵니까 지금. 자산붕괴 기관 뉴스 떴는데 심각한 표정이 있고 무슨 무서운 상황이 와요. 이리 왔을 때 무서운 상황이 올 것 같아요? 아니면 지금 무섭게 망할 것 같습니까 지금? 이게 지금 중동 전쟁 상황에서 이게 지금 1위 뉴스야. 이게 뉴스 갖고 한번 보세요. 이게 나 황당해 갖고. 아, 그리고 EU에서 중국의 관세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관세 폭탄 25% 시작됐어요. 미국에선 80% 하겠대요.
관세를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난리 났어요 지금.
이 정도면 관세 폭탄이라 할 만하죠. 중국은 불공평한 보호 무역주의에 결연히 반대한다며 반발했습니다.
중국 왕따 되고 있습니다. 유럽 경제 붕괴 직전이거든요 지금. 전기차는 45.3%, 나머지는 25%. 미국은 80% 하겠대요. 대통령 당선되면.
15.3
지금 SBS는 황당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 지금 뭐라 그러는데 또 메인 뉴스는 경매 쏟아진다는 거예요. 지금 20년 만에 사상 최대 경매 대란 벌어지고 있는데, 전 이걸 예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책에 4년 전부터 예고를 했었어요. 여기 책 제목이 이거야. 그때 공포팔이라고 그랬는데, 수도권 파산과 경매 시대에 관하여 고소득자가 파산한다. 왜? 대출 규제로 DSR 벌어지면. 지금 사상 최대 경매 대란 벌어지는데 저거 하는 거예요 지금. 어? 서울대 교수 해외 유학파 내세우셔갖고 이게 지금 기관 뉴스까지 떴는데 이게 무슨 난리입니까 이게. 2025년 부동산 트렌드 책 홍보하시고 지금 이게 도배가 돼 있어요 전 언론이. 근데 황당한 게 뭐냐, 밑에 댓글을 보세요.
그래서 정부의
그러니까 지금 댓글들 뭐라고 하는지 보세요. 옛날하고 틀린 게 댓글이 바뀌었습니다. 기조가. 아무리 서울대 교수 해외 유학파 방송 공영방송 해도 이제 댓글이 바뀌었습니다. 뭐라고 그럴까요? 예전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왜? 이 방송에서 기관 정보를 전부 다 유포시켜버렸거든. 유튜브 댓글이 살았어. 댓글이 완전히 달라졌어. 그리고 오늘 그거 기관 정보 국제금융센터에서 발표한 거 국민들 알면은 SBS 폭파당합니다. 이제 서울대 대학원 교수, 해외 유학파, 전문가 이런 게 이제 통하는 시대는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전혀 다릅니다. 학벌이 밥 먹여주는 시대가 끝났다는 거죠. 내년 하반기 본격적으로 경매가 시작되오니 현금확보 대비 바랍니다. 사람들이 싹 분위기 달라졌어. 왜 사는 게 지금 너무 힘들고 고물가에 고임금에 고서비스 비용에 이제 저분이 지금 양파값이 얼마인지 알까? 여러분 지금 배추 한 포기 얼마인지 저분이 알까? 저 SBS나 저분이 배추값에 신경을 쓸까? 지금 중산층도 지금 거의 토할 정도야 사는 게. 무조건 신용평가사 카톡 자료 보는 거 봤지? 돈 되는 정보 내가 줬잖아. 지금 다 망해. 소비가 없어갖고. 저기가 어떻게 되겠대. Basel III인데 <laughs> 어떻게 돼. 양파 6개 3천. 그게 무슨 얘기인지. 배추 한 포기에 정말. 지금 사는 게 토할 것 같다고 중산층들도. 저분이 그런 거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분노하는 이유가 현실, 그러니까 지금 어느 정도 토할 정도로 지금 물가, 현실 물가 오르는지. 아니 자영업 팔아도 안 남는데, 장사도 안 되는데 팔아도 남는 게 없어요. 상추 2kg에 6만원이 넘어갑니다. 1만 5천 할 때 1년. 그러니까 아니 중산층 4, 500, 5, 600 받아도 지금 한 달 살기가 숨이 4인 식구 숨이 턱턱 막히고 사람 미칠 정도인데, 그 사람들이 왜 그래, 어느 정도가 아니고 토할 정도라고 사는 게. 내수공 내환위기라고 그랬죠 제가. 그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나 봐. 뭐 그냥 금융은 어떻게 융통이 돼. 지금 밥을 굶을 정도인데.
자, 마지막으로 이겁니다. 제가 예고한 대로 시작은 수술대는 부실저축 5곳 퇴출. 저축은행 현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반기 3,800억 적자, 연체율 8.36%, 자기 자본 비율 15.04, PF 부실채권 비율 29.7, 몇 곳이 퇴출 위기야? 5곳. 아, 물론 5천만원 보장합니다. 5천만원 보장해요. 언젠가는 줍니다. 예, 초기 때 잘 줄 수도 있어요. 5천만원 보장합니다. 언젠가 줍니다. 예, 수술 시작됐습니다. 아까 그 소름 끼치지 않아? 이메일로 자산 폭락한다고, 세계 자산 폭락한다고 전 세계 기관 정보 지금 <laughs> 공유하고 있는데. 아, 그리고 삼성전자 제가 얘기한 다나가 사태 시작됐습니다. 다나가. 삼성 반도체 희망퇴직. 지금 내보내려고 하시는 분들 비율은 20, 30% 얘기 나오고 있어요. 블라인드에. 몇 프로? 20, 30%. 이제 다나가 사태 벌어졌습니다. 삼성전자부터 시작됐습니다. 다나가. 제2IMF죠. 실업에다가 파산 파멸에다가.